오늘은 예수께서 행하신 이적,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적은 모페트예요. 모페트. 멤, 바브, 페, 테트, 타브. 멤이 뭐라 했죠? 멤? 멤 하면 항상 하늘, 그죠? 하늘, 하시아마임, 천지를 창조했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마음을 창조했단 말이에요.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진리의 사역이 흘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은 위로부터 항상 흘러서 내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브라는 것은 연합시켜버리죠. 완벽하게. 주님께서 예수와 연합시키고 그리스도와 연합시키는 것이죠. 예수와 연합은 죽음이고 그리스도의 연합은 영원히 사는 삶이신 것이죠. 그 다음에 페라는 것이 입이 열리는 거죠. 이제는 내가 더 이상 벙어리가 아니고 귀머거리가 아니고 눈봉사가 아니라는 거죠. 입을 열어서 이제는 십자가, 타부, 십자가의 그 은혜와 그 십자가가 우리 가운데 서 있는 것을 정확히 알게 해주고 알아가야 되는 거죠. 그게 모페트라는 이적의 근, 근본 의미란 말이에요. 귀신이나 쫓고 병이나 낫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걸 벗어나서 오늘 십자가의 그 은혜, 또 하나님의 사역만이 우리를 연합시키고 또한 하나님의 사역만이 우리들을 통해서 입을 열어 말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이적이라는 모페트고, 표적이라는 그 표적 오트도 마찬가지죠. 그죠? 알렙이고 타브니까 하나님을 배워서 십자가를 말함이 표적, 이적 다 같은 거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것을 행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러면 오늘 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행하신 것은 십자가의 죽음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삼 절에도 요나의 표적밖에는 그들에게 허락해 주지 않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들은 여전히 주님께 대해서 무슨 이상한, 이상한 일들을 해 주실 걸로 알았지만, 야, 요나의 십자가 외에는 내가 너희들에게 표적을 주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해 준다는 거죠. 그럼 요나의 표적이 뭐죠? 십자가. 그 십자가는 뭐죠? 곧 우리의 모든 생각을 완벽하게 멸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십자가만이 우리가 생명나무가 되는, 또한 그리스도가 되게 하는, 그리스도의 삶을 살게 하는 그 모든 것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오늘 이 이적이라는 이 모페트에 대해서 또 성서에서 어떻게 말씀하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얘기지만 오늘 분명히 뭐라고 그러죠? 거짓 선지자, 거짓 대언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하늘의 표적과 권능과 이적을 내려서 할 수 있으면 택하신 자라도 미혹하게 하리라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표적, 이적, 권능들을 바깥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보게 되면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택한 자들이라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잘못 속아서 그들에게 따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표적이든 권능이든 이적이든 정확히 우리 마음속으로 그걸 갖게 된다면 모페트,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서 정확히 입이 열리고 정확히 십자가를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적어도 그 거짓 선지자들에게 걸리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거짓 선지자들은 이단들도 말하고요. 그 율법을 행하는 자들도 같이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행하는 것이 지금 기적과 표적을 이루는 거거든요. 바깥의 거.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삼분의 일을 귀신 쫓고 병 낫고 하셨지만은 실제는 예수님은 너희 안에 구원을 이루어야 될을 설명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까지 간파하지 못하면 우리도 한낱 저 이단들 아니면 한낱 저 거짓 선지자들처럼 바깥의 것으로 우리들의 신앙이 여러분을 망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택한 자라도 미혹돼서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그 모페트라는 이적을 정확히 우리 마음 가운데 요나의 표적으로 갖는다면 절대적으로 그것들에게 우리는 참으로 속아서 끌려가지는 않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삼십 절에도 보니까 거기도 뭐라고 그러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표적과 이적과 권능이 이루어지게 하옵시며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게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게 셈이 뭐죠? 예? 마음의 사역, 하늘나라, 진리의 사역을 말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이 진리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표적과 권능과 이적들이 나타나게 하옵시라고, 하옵시라고 정확히 얘기해 주는 거라는 거죠. 그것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그 거짓 기적에 속아서 여러분은 주님을 오히려 부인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에서도 그 다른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쵸 미혹해서 이끌어가죠. 그러나 너는 그들을 살려두지 말지니 그런단 말이죠. 돌로 쳐 죽이라고 얘기해 준단 말이죠. 오늘 참된 말씀이 있으면 그런 거짓 것들에는 절대적으로 넘어가지 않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그것을 가리켜 말할 때 분명하게 여러분은 모페트를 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도 사도들이 큰 이적을 베풀어요. 사도들이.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이적을 베풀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가 누구신지 또 그리스도가 왜 우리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지를, 들어와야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바깥의 기적을 통해서 주님은 그 사도들을 통해서 내적 신앙생활을 하도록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알지 못하면 바깥의 거하고 내적인 거는 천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바깥의 것은 아무리 해봐도 내 마음속에 평강과 기쁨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나 내적인 신앙생활을 할 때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평강과 기쁨과 은혜와 즐거움이 넘쳐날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보니까 그 일곱 집사들이 세워지잖아요. 그 다음에 스데반 집사님이 하나님의 큰 표적과 이적을 많이 행한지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들은 집사였는데 분명히 지혜가 또한 성령이 충만한 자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다면, 오늘 말씀이 내 안에 충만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하다면 이적이 무엇인 줄 알아서 스데반 집사님이 십자가의 그 복음의 은혜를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출격해 나가는 거죠. 어디까지? 칠 장의 칠 장 끝절까지 여러분 뭐냐면 복음의 여러분 사역을 확산시켜 나가는 거죠. 창세기부터 여러분 뭐냐면 모든 선진들의 이야기들을 다 함축해서 얘기해 주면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돼버린 것이 스데반 집사님이라는 것이죠. 그럼 집사라는 자체가 뭘까요? 하나님의 그 진리를 맡아서 그 샤라트, 오늘도 십자가에서 내 생각이 죽어지고 올바른 비전 속에서 그 비전들을 흘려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참 집사인 줄 믿습니다. 거짓 집사들은 바깥의 걸 하지만 참 집사들은 하나님의 올바른 비전을 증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집사님들이 지금 먼저 출격을 해나가고 집사님들이 참으로 참으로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 여러분들 영원히 하늘나라가 되는 것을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훗날 사도인 야고보는 십이 장쯤이나 돼서 칼에 죽지요. 야고보도. 그렇게 죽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의 생각, 야곱이라는 사람의 생각이 죽어야 이스라엘이 된다라는 거죠. 진짜 이스라엘은 뭐냐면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하늘나라 사람으로서 이제는 온전히 살 수 있다라는 것이 야곱이 칼에 죽음에 이런 거죠. 야고보가 야곱이니까. 야곱이 죽어야 이스라엘이 된다라는 것을 먼저 설명해 주는 거죠. 그래서 사도 중에도 야곱이라고 말하는 야고보가 먼저 죽게 되는 것이죠. 오늘 그 안에 숨어있던 요한은 오늘도 그 생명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에게 그 복음을 증거했는 줄 믿습니다.
겉에 게 야곱이라면 속의 것이 요한이란 말이에요. 걔들은 형제이기도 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도 내 안에 그리스도의 참 은혜, 그리스도의 참 생명, 그리스도의 참 선물이 있다면 우리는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 연합해서 주께서 원하시고 주께서 이끄시고 주께서 축복해 주시는 존귀한 길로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사십팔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님이 그 따르던, 따르던 무리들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이적을 보지 못하면 절대적으로 나를 믿지 아니하는구나 하면서 예수님이 한탄하던 말한 적이 있어요. 이